하나, 둘, 셋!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아, 정말 너무 과하게 소개를 하는 바람에 나오기 힘들었는데, 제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 이 사진 속의 사람은 언제 나오나, 아, 이렇게 기다리시는 분들이 간혹 있더라고요. 접니다. 제발 저예요. 에, 저는 어, 연극 연출을 하는 에, 손남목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아, 네, 아, 오늘 저희가 이제 막 토크예요. 막 여러분 여하튼 재미나고 행복한 게 되게 좋잖아요, 그렇죠? 예, 울적한 세상. 아까 너무 미친 듯이 웃다가 가가지고 아, 두 분 정도가 정말로 기절하신 분이 계세요. 아, 진짜로 제가 장담합니다. 오늘 역대 가장 어마어마한 막 토크쇼를 보시게. 그리고 오늘 오늘 이 수익금 전액을 사랑의 장기 기증 본부에 저희가 기부를 하는 행사입니다. 여러분들은 거기에 또 동참을 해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사랑의 장기 기증 행사이기 때문에 오늘 당장 여러분들 장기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간, 위 뭐 이런 거 <laughs> 이런 거 이렇게 당장 떼고 가셔도 되니까 나가실 때 뭐 어떻습니까? 콩팥 하나 이렇게 떼고 가시고 장기 기증도 해주시고 <laughs> 준비되셨으라 보고 한번 큰 박수와 함성과 함께 한번 맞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와우, 와우. 음악이 예사롭지 않네요. 야, 네. 와우. 아, 도대체 왜 이딴 걸 갖고 있는 거죠? 예, 와우. 대단합니다. 네. <laughs> 와우. 아우, 좀 더 가까이 다가가 주세요. 네. 네.
네, 아. <laughs> 네, 아, 우리 아놀드홍. 저 이제 상체는 실컷 봤으니까 다음번에는 하체를 좀, 예, 아, 위에만 입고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비행기 타고 오셨고요. 그리고요. 나도 특별하다. 아, 잠깐만, 요거 해결해야 되는데 벌써 나오셨어요? 어, 괜찮아요. 거기 앉아 계세요. 좀 이렇게 앉아 계시고요. 어, 운동 좀 하고 계세요. 자, 아놀드 홍님의 명강연과 토크, 건강에 대해서, 예, 이분 아까 강의 제가 들어봤는데, 예, 이분 강의면 거의 뭐 그냥 정말 만수무강 하겠더라고요. 자, 부탁드리고 저는 꺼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따가 또 뵐게요. 안녕.
자, 오늘 비도 많이 오는데 이렇게 많은 자리 채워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제가 오늘 이게 뭡니까? 어, 그렇죠. 피처 하시면 맥주를 따라 드시는 분들은 피처라고 얘기하시겠네요. 저는 여기다가 물을 주로 따라 먹습니다. 여기서 본인을 사랑하지 않는 분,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 손 한번 들어보십시오. 없습니까? 진심입니까? 자, 그럼 이제 제가 얘기를 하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꽃을 담으면 뭐라고 부를까요? 그러면 여기다가 꿀을 담으면? 그럼 여기다가 담배째를 넣으면? 맞습니다. 과연 여러분은 오늘 무엇을 드셨나요? 세상에서 제일 큰 동물이 뭡니까? 그쵸? 코끼리가 육식입니까? 초식입니까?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아십니까? 많이 처먹으면 쪄요. 제가 하는 다이어트 중에 한 가지가 있습니다. 제가 분명히 얘기하면 워 그럴 겁니다. 저는 키위를 껍질째 먹습니다. <laughs> 보셨죠? 안 먹어보셨잖아요. 요즘에 뭐가 대세입니까? 복면가? 편견을 없애라고요. 씹어보고 이상하면 워 해도 되는데 대부분 제가 키위를 껍질째 먹는다 그러면 오, 편견입니다. 키위 껍질은 그렇게 거칠스럽지 않습니다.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근데 try를 안 하는 것 뿐입니다. 편견이겠죠. 그래서 어떤 사람이 아까 아침에 네 시 타임에 저한테 그랬어요. 파인애플 껍질은 그런 거 안 먹습니다. 그런 거 안 먹습니다. 또 어떤 분이 바나나 껍질은요. 원숭이도 안 먹은 걸 제가 왜 먹습니까? 자, 마지막 운동. 자, 운동에 대해서 제가 얘기하는데 저는 정말 운동 많이 했습니다. 진심으로 정말 몇백 킬로 들고 정말 운동 많이 했습니다. 저희 아들이 중학교 때인가 초등학교 때인데 제가 여기가 팔꿈치가 너무 아파서 운동하고 나서 이걸 막 바르고 있는데 그때 야구할 때입니다. 아들이 저한테 물어봅니다. 아빠 많이 아파요? 응. 슬프죠? 아니. 그래도 아빠는 아놀드홍이라는 이름도 있고 그래도 나름 트레이너로서는 인지도가 있잖아. 근데 말이야 성호야, 너도 나중에 아빠 나이 되면 굉장히 아플 거야. 왜? 하루에 이걸 삼천 번씩 하니까. 과사요. 근데 네가 메이저도 갔다 오고 돈도 많이 벌고 인지도 있는 선수가 되면 덜 아파.
근데 네가 애들하고 어울려서 열심히 안 하고 해서 별 볼일 없는 선수 되면 많이 아플 거라고 얘기했습니다. 네 시 후에 어떤 분이 저한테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술 먹고 살이 안 찌는 방법이 없을까요? 제가 뭐라고 했을 것 같아요? 술만 드십시오. 안주 처먹지 마시고. 술만 먹는 사람들은 빼짝 꼬릅니다. 저의 주변에 알코올 좋아하시는 분들 다 이래요. 어, 술만 드시면 됩니다. 술을 좋아하면. 그건 술을 좋아하는 게 아니라 안주를 좋아하시는 거죠. 오늘은 제가 사랑의 장기 기증운동본부 홍보대사로서 이 콘서트를 하고 있는 거고, 정말 여러분들은 지금 이 자리에 이렇게 앉아있는 것만 해도 정말 건강하신 겁니다. 그리고 이 좋은 몸, 건강한 몸 잘 유지해서 자손들한테 물려줄 수 있으면 진심으로 행복할 겁니다. 손남목 대표님!
관객분은 얼마나 놀라셨을까요? 고민이 막걸리냐 동동주냐 어떤 걸로 선택해야 되나 이런 걸 쓰신 분이 계세요. 누구시죠? 누구세요? 네, 손 드세요. 아유.
아, 네. 제가 대한민국 최고의 피트니스 선수를 모셨는데 저희 콘서트가 보통이 아니라 대한민국 최고의 트레이너가 나와서 선물을 드려요.
어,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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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정, 예정에 없었던 일이네요. 예정에 없었던.
네, 그래서 제가 오늘 여기 고민수 선수가 와 있는데, 고민수 선수라고.
누구시죠? 누가? 누가, 누구죠? 고민수 선수님.
네, 빨리 나오십시오.
네. 와우. 저분이 일단 몸매를 좀 보여주실 수 있나요?
네, 고민수 선수님 나오셔야 됩니다. 네. 오, 어.
네.
제가 미국에서 온 지 얼마 안 돼서 몸 상태가 별로 좋진 않아요.
네. 아, 네.
아, 미국에서 오는 거랑 몸이랑 뭔 상관이 있습니까?
역시 저희는 글로벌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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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어,
아, 네.
오!
어, 저도 좀 민망합니다만.
미국에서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시차가 적응 안 되는 복부치고는 너무 괜찮다.
네. 네. 아, 그러면 이분이 이제 저희가 직접 이제 사연을 내신 분께 선물을 이제 배달을 하시는 그런 분이군요.
응. 네. 네, 선물을. 에, 에, 에. 그리고 말 안 되면 니킥으로.
아, 네, 알겠습니다.
살이 아니라 근육 같아. 아, 진짜요? 어. 아.
혹시 하체 튼튼하십니까? 하체? 아, 약합니까? 아, 그래요? 그러면 아까 이거 하체 비만에 효과적인 운동 좀 추천해 주세요. 이분은 누구세요? 하체 비만에
비만에는 제일 좋은 게 의자 자세예요. 앉으세요, 일단. 일단 앉아요.
어, 의자 자세.
자, 진행 계속 하시고.
아, 네. 육십만 원짜리 화장품이 걸려 있습니다. 과연, 아, 일단 아놀드홍님 빠져주셨고요. 양보해 주셨습니다. 자, 아, 과연, 아, 아, 이겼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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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살아서, 살아있습니다, 아직. 아, 아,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아.
아, 아, 진짜.
저 잠깐만. 저 일일구 불러야 될 것 같습니다.
응원, 응원, 응원 정말 좋았는데, 아, 응원은 정말 셌었어요.
다리가 풀렸어.
아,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우리 그런데 정말 막히는 시간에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저는 진심으로 행복했고요. 이제 배는 좀 고프네요. 네.
이건 꼭 설명, 이건 꼭 다시 한번 설명드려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사랑의 장기기증 저 서약서에 쓰시면 어떤 분들은 다음 주에 내 간을 떼가는 거야? 이렇게 아시는 분 있잖아요. 아, 다시 한번 알려드리는데 절대 그거 아니에요. 웃음소리가 되게 특이한, 아, 굉장한 친구인데요. 방청객으로 계약하겠어. 큰 인사드리고 저는 잽싸게 저 책방 앞으로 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안녕히 들어가십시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어떠셨습니까? 즐거우셨습니까? 대한민국 최초로 시도하는 다이어트 토크 콘서트, 아놀드홍의 티에스 콘서트 정말 열심히 했고요. 진심으로 재밌었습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하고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너무 좋았고, 오늘이 첫 번째지만 제가 전국을 찾아가겠습니다. 기다려 주십시오. 사랑합니다.